안녕하세요 여러분. 요즘 도쿄일상툰이라는 이름과는 안 어울리게 역사 같은 이야기만 한 것 같아서 가끔은 일상적인 주제로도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. 오늘은 제가 일본에서 받았던 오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술이 진짜 약한 편이어서 주량이 맥주 한 캔인데요. <laughs> 일본에서 회식을 가면 처음에 건배를 하는데 이때 건배를 맥주로 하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이 맥주 한 잔을 정말 아껴 마시다가 다 마시면 눈치 보며 우롱차를 주문하는 편인데요. 이것 때문에
넌 한국인인데 왜 이렇게 못 마셔?
라는 말도 많이 들었습니다. 저희 팀장님이 한국의 모 대기업에 출장 갔던 무용담을 자주 들려주셨는데 팀장님도 술이 센 편은 아니라서 회식한 날은 야마노테센을 타고 몇 바퀴를 돌고 나서야 겨우 집에 들어가시는 분이에요. 근데 한국 대기업 분들이 술자리를 권유해서 거절을 할 수가 없었대요. 근데 이분들이 엄청 술이 세서 팀장님은 호텔에 어떻게 돌아갔는지 기억도 못할 정도였고 다음날 숙취 때문에 죽을 만큼 힘들었대요. 괴로운 몸을 이끌고 미팅을 하러 그 대기업에 다시 갔더니 전날 같이 마신 분들이 너무너무 쌩쌩했다는 거예요. 마치 어제의 일이 거짓말인 것처럼요. 그때부터 팀장님은 한국 사람은 술이 너무 세서 무섭다라는 인식이 있으셨대요. 그 뒤로 만난 한국인들도 다들 술이 셌고 술 약한 한국인은 제가 처음이었다고 합니다. 저는 주위로부터 기가 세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일본에 와서 처음으로 기가 세다는 말을 들었답니다. 회의에서 몇 번 제 의견을 말했을 뿐인데 말이에요. 회의가 끝나고 한 선배님이 갑자기 말을 걸어오셨는데
토미도 역시 한국 여자구나.
네? 갑자기 왜요?
기가 세잖아.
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기가 세다고요? 그런 말 처음 듣는데요? 하면서 제가 당황하니까
오해하지 마. 일본어는 끝까지 들어야지. 칭찬으로 말한 거야. 자기 의견을 당당하게 낼 수 있는 여자라는 뜻이라고.
라고 했어요. 한국에서는 기가 세다는 말이 칭찬이 아니라서 사실 아직도 좀 의심을 하고 있긴 한데 제 의견을 말해도 다른 분들이 직급의 고하를 막론하고 잘 들어주시고 반영해주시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저도 모르게 너무 당돌해 보이진 않았는지 걱정이 되었답니다. 제가 피부가 좋은 편은 아니지만 하얀 편이거든요. 그런데 일본에서는 피부가 하얀 걸 약간 피부가 좋다고 치는 경향이 있어서인지 피부가 좋다는 말을 가끔 들어요. 제가 피부에 비싸고 좋은 거 바르면 오히려 뭐가 나는 싼 피부여서 그냥 제일 싼 스킨로션을 쓰는데 친구랑 온천에 놀러와서 기초 화장품을 꺼내는데 제가 스킨 하나 딱 꺼내니까 그런 거 치고는 피부가 좋다고 신기해하더라고요. 근데 확실히 피부가 하얀 사람 비율은 한국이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일본은 학창시절에 서클 활동이 활발하다 보니까 야외 활동을 많이 하는데 반해 한국 학생들은 하루 종일 학교에 붙잡혀 있으니까 일조량의 차이?
때문에 덜 타서 그런가 싶기도 해요. 그리고 얼굴에 점이 있으면 한국은 빼는 사람이 많은데 일본에서는 꽤 큰 점이 얼굴에 있어도 그냥 놔두는 사람이 많더라고요. 피부에 잡티가 없고 하얀 사람이 많다 보니 한국 사람은 피부가 좋다는 인식이 생긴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일본에서 한국인이 어떤 이미지인지 소개해 보았는데요. 큰 틀에서는 그런 경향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역시 사람 by 사람인 것 같습니다. 근데 회사에서 기센 여자가 된 썰을 얘기하면 가족이나 친구들이 절대 그럴 리가 없대요. 한국에서는 확실히 기가 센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.